지체들의 누림글. 씨는 묻을 때 오히려 자라나옴. 만일 어떤 씨에게 씨야, 나는 너를 막겠다. 너를 흙 속에 묻어버릴 거야. 라고 말한다 합시다. 그렇게 된다면 씨에게는 오히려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만일 씨를 받침대 위에 놓고서 감상하고 주목하고 소중히 여긴다면 그것은 그들의 성장을 멈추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될 것입니다. 씨를 흙에 묻음으로써 끝내려 한다면 씨는 자랄 것입니다. 주의 회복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반대하는 방법으로 묻으려 합니다. 그러나 주의 회복은 가르침이나 신학이 아니라 씨입니다. 그것은 씨이신 사신 그리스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핍박하거나 묻으려고 노력한다면 많은 밀알들로 번성될 것입니다. 주님은 그분 자신을 뿌리기 위해 뿌리는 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분이 인성 안으로 뿌려져 왔습니다. 주의 회복 안에서도 모든 원칙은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주의 회복은 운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 존재 안으로 뿌려진 생명의 씨이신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씨 뿌리는 자는 그리스도이시고 씨 또한 그리스도이시며 이분은 우리를 왕국의 아들들로 만들기 위해 우리 안으로 뿌려진 말씀 안에 계신 분이십니다. 아멘.